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로버트슨, 뒷공간을 노립니다. 프레드. 기회입니다. 슛!
어우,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고 잘 찔렀어요. 이래서 전방 압박 필요한 거죠.
로버트슨, 은디디, 열렸어요.
이건 옵사이드죠.
세르지, 길게 연결하는 패스. 윌마르 바리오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한 번의 롱 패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주위를 살핍니다. 호날두, 네이마르, 로버트슨, 은디디, 크리스티안 에릭센, 쿨리발리, 리오넬 메시, 때려봅니다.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전방으로 길게. 프레드 띄워서 주는데요. 슛! 골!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네요. 슈팅 위치가 좋았어요. 상대 수비의 대응이 늦어서 지금 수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회를 침착하게 득점으로 잘 연결했네요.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데리흐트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자, 갑니다. 알리송 선방. 뒷공간을 봤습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골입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좋아요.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거든요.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빠르게 만회골을 터뜨렸어요. 상대가 득점 후에 집중력 떨어진 틈을 잘 노렸습니다.
네이마르 공간으로 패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프레드 뒷공간으로. 자, 기회입니다. 끊었습니다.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 호날두, 크리스티안 에릭센, 은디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끊어냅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양팀의 후반전입니다. 세르지 길게 찔러줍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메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죠.
부심 깃발은 그대로입니다. 슛! 이걸 막았습니다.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리즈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스루 패스. 반다이크 패스 인터셉트. 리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스루 패스. 리즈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에릭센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회 때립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슈팅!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예요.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프레드 줄 곳을 찾습니다. 찔러줍니다. 슛! 알리송 선방! 아, 아깝게 동점 골 기회를 놓칩니다.
결정적인 선방이 나왔습니다. 들어갔더라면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 뻔했는데요.
알리송 멋진 선방입니다. 짧게 줍니다. 찬스가 옵니다. 슛! 멋진 선방! 머리에 맞췄어요.
이제 계속 공격할 수밖에 없어요. 공격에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끊어냅니다. 리즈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리즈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메시 수비 성공합니다. 여기서 제칩니다.
찔러주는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벗겨냅니다. 슛! 골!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슛! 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한 골이니까 이렇게 된 이상 전원 공격에 나서야죠.
윌마르 바리오스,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역전패를 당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해머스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